제가 여러분께 드리려고 했던 마음은 진심이었거든요. 진심. 진심인데 그 진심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많이 느끼시죠? 근데 참 이게 오묘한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연애하실 때 좋아하시는 분한테 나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표현할 때 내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사랑을 못 보여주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런 거를 배우자에게 주시든 사랑하는 분한테 주시든 뭐 누구한테 주시든 간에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한다는, 사랑하는 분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랑하는 분에게 어떤 목걸이를 드리고, 보세요. 이거는 사랑이에요? 아니에요? 사랑은 아니잖아요. 그죠? 어떻게 음식이 사랑이에요? 사랑은 아니죠. 음식이지. 말도 말이지. 목걸이도 목걸이지. 사랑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사랑 하나도 누군가한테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 진심과는 다른 모양의 어떤 거를 통해서 전달하게 되는 거예요. 맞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 저의 진심을 여러분한테 그냥 이 가슴속에서 탁 꺼내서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씩 다. 근데 그게 안 돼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제 진심을 표현하냐면 말로 표현하고요. 그리고 웃는 웃음 소리로 표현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악수하면 감촉으로 여러분에게 표현하고요. 그거는 제 사랑이 아니에요. 제 진심이 아니에요. 그거는 눈에 보이는 거고요. 귀에 들리는 거예요. 손에 만져지는 거예요. 제 진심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진심을 이런 것도 보이고 들리는 것들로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 스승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진실은 거짓으로밖에 표현할 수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